안녕하십니까. 애항하지외과 대표원장 이일철 원장입니다. 제가 이곳 등촌역 삼거리에 애항하지외과를 개원한 것이 벌써 올해로 만 십구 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 참 많은 시간이 흘렀네요. 제가 이곳에 애항하지외과를 십구 년 전에 개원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어, 기독교적 세계관에 입각한 어, 하나님 중심, 그리고 선교의 비전, 그리고 어, 우리 직원들과 이 지역 사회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중심으로 한 사랑의 기본을 둔 진료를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뭐 뒤를 돌아다 보면은 사실 너 그렇게 했어? 라고 물어보시면 뭐 많이 자신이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저희 병원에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 이야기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뭐, 어, 제가 애초에 가졌던 그런 비전대로 병원이 오늘까지 이어져 왔지 않나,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도 이 생각을 가지고 계속 병원을 운영을 하려고 그럽니다.
어떠실 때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제가 이곳에 병원을 개원을 했을 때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일 고객을 우리 직원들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음, 가정도 그렇지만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부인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거는, 어, 제대로 된 가정, 제대로 된 기업이라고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직원들이 저를 신뢰하고 믿고 따르고, 어, 하는 것을 가장 보람되게 생각을 합니다. 직원들에게 열심히 하니까 자연스럽게 환자분들에게도 최선을 다해서 진료를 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사실 제가 기독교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대놓고 제가 기독교인이다, 교회 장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감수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 행동을 기독교인답지 못한 행동을 하거나 장로답지 못한 행동을 하면서 나 장로임네 하면 모든 사람들이 저를 향해서 손가락질하지 않겠습니까? 욕하겠지요. 저 뭐 말로는, 어, 기독교인이라고 장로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호박씨 까고 있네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 부분에 조심을 합니다. 제가 하나님께, 어, 예수님께 내가, 어, 믿는 이 크리스찬으로서의 사명, 여기에 누가 되지 않도록 늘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근처에 있는 유명한 절 주지 스님이었는데, 아, 스님이 어떻게 우리 병원을 알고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장로가 하는 병원이라 믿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왔지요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참 자랑스러운 부분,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장로가 운영하는 병원이 환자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또 양심적인 진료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구를 열심히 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하는 병원이 되게끔 정말 열심히 노력하게 하는 동기부여가 바로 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왔고 연구했고 다른 어떤 병원에 비해서도 뒤지지 않는 어, 진료, 수술, 그리고 치료, 어, 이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애항하지 외과의 장점과 이제 자랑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어, 애항하지외과를 다녀가신 분들이 인터넷에 이렇게 그 평가글을 써놓은 부분들을 보면 가장 많은 부분이 친절하다, 그리고 깨끗하다, 그리고 정말 치료를 잘 하는 것 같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양심적인 진료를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사실 제가 정말 신경 쓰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바로 그 부분들이기 때문에 노력한 부분만큼 우리 병원을 다녀가신 환자분들이 평가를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